네, 생방송 아침에 여러분 함께 하고 계십니다.
네.
혜선 씨 잡초하면 뭐가 좀 떠오르세요?
잡초하면 아무래도 이제 번식력이 강한 거 가장 먼저 떠오르는 것 같아서 농사 이제 귀농하신 분들이 농사 짓기도 전에 잡초 때문에 힘이 다 빠진다 이런 얘기를 좀 많이 들었던 것 같아요.
맞아요. 네. 맞아요. 좌절하죠. 네네. 저는 잡초하면 노래가 아무도 찾지 않는 바람 부는 언덕에 이름 모를 잡초야, 예, 이런 거.
아, 네.
예. <laughs> 아침부터 꺾으니까 너무, 야, 이 트로트의 아침에 라이브 하시는 분들 역시 대단하십니다.
잘 살리셨어요. 아, 그러니까요.
어쨌든 저는 이런 노래가 좀 생각나기도 하네요.
네. 아, 이게 진짜 힘든 거예요.
예.
아침에 노래 부르는 게.
네네네. 아, 예, <laughs> 감사합니다.
네.
예. 어쨌든 요 잡초는 아무래도 항상 좀 무조건 보이면 뽑아야 되는 걸로 많이들 생각하시는데 꼭 그렇게만 여길 것은 아니라고 합니다. 수십 년째 잡초와의 사랑을 이어오면서 대한민국 최고의 농군이 된 분이 오늘의 주인공이라고 하네요.
네, 잡초와의 사랑에 빠진 분 어떤 분인지 궁금한데요. 화면으로 함께 확인해 보시죠.
여기 친환경 농법에 인생을 담은 사람이 있습니다. 우리나라 유기농업의 선구자라 불리는 이해극 씨가 그 주인공입니다.
잡초에 대한 고마움, 어떤 고마움을 느꼈나도 알고 싶고.
유기농업에 대한 그런 메카로 열정을 다하심에 대해서 늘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40여 년 동안 친환경 농법으로 농사를 지어온 이해극 씨. 그의 특별한 잡초사랑 이야기 함께 하시죠. 오늘의 주인공이 조상 대대로 살고 있는 제천시 봉양읍 장평리. 이 마을엔 유기농업 외길을 걸어온 이해극 씨가 평생의 피땀을 바친 친환경 농장이 있습니다.
선생님 안녕하세요.
아이고, 안녕하세요. 어떻게 오셨어요?
아, 제가 여기 특별한 게 있다고 해서 왔는데 특별한 게 아무리 봐도 없는 것 같아서요.
네.
어디 있어요?
이거 잡초 농법을 하고 있는 농장이죠.
유기농업은 잡초와의 전쟁이라고 하는데요. 이해극식 유기농업이 실천되는 하우스 안엔 잡초와 농작물이 함께 자라고 있습니다.
이 토마토거든요, 지금. 이게 잡초죠. <laughs> 작년에 도마도 했었거든요.
올해는 고추 하시는 거고.
예, 올해는 고추 하는 거죠. 만약에 도마도 밭에 고추씨가 떨어져 나면 그건 잡초라는 개념이죠.
잡초와의 전쟁이 아닌 잡초와의 공생으로 건강한 토양을 만들고 연작 피해가 없는 유기농 채소를 생산하고 있다는데요. 열려있는 하우스 안으로 갑자기 쏟아지는 빗줄기들.
온도와 습도까지 철저히 관리받고 자라는 유기농작물들인데 괜찮은 걸까요?
비 오는데 이게 다 비 맞춰도 돼요?
예. 아, 이거 지금 비가 약간 오고 있어서 그런데 이게 비가 일정량이 오면 자동으로 이 창이 다 닫혀서 여기에 병이 안 나게 그렇게 무인 관리됩니다.
40년 동안 유기농업에 전념하면서 유기농 기술을 전수하는 것에 그치지 않고 세계 최초로 감전사고 없는 비닐하우스 자동 개폐기를 개발한 이해극 씨. 유기농업인이자 발명왕인 셈입니다.
유기농이 뭐 흙만을 관리하는 게 아니라 작물 전체가 그 잘 자랄 수 있는 생육 환경을 만들어줘야 하거든요. 그래서 제가 90년대 이런 자동화, 무인화를 개발하게 됐죠.
고단한 농부의 삶 속에서도 잡초를 통한 유기농법과 유기농 환경을 바꾸기 위해 부단히 노력해온 이해극 씨. 요즘 그를 설레게 하는 일이 있다고 합니다.
그 잡초가 박멸해야 할 대상이 아니라 농사에 공존하는 그런 것으로 잡초 공적비를 세우는데 빨리 그 건립을 보고 싶습니다.
강원도 평창과 정선 땅이 맞닿은 1200여 미터 고지. 이곳엔 이해극 씨가 친환경 농사를 짓는 또 하나의 농장이 있습니다.
각 소비자에게 좋은 농산물 공급하는 현장으로 자주 오고 있습니다. 예.
모든 분들이 잡초하면은 잡초를 싫어하는데 여기 회장님께서 잡초 공적비를 세운다 그래서 아, 그 어떤 것인가 그거 때문에 그거를 좀 알고 싶고.
오늘 너무 기쁜 소식을 듣고 축하드리러 왔습니다.
1990년 황무지였던 땅을 개간해 오늘날의 비옥한 토양을 만들기까지 한 농부의 끈기와 집념이 담겨 있는 곳인데요. 현재 한국유기농업협회 회장을 맡고 있는 이해극 씨는 우리나라에서도 가장 고집스런 농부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 농약의 피해로 메뚜기 그 개구리가 전멸하는 것을 보면서 정말 자연이 공존하지 않고 그 무참히 그런 자연 생태계를 파괴하면서 농사를 지으면 안 되겠다. 적어도 씻지 않고 먹을 정도 되는 농산물 생산을 목표로 하겠다. 한 게 한 45년 지나왔습니다.
지난 1999년 남한 농업인으로는 처음으로 북한 땅에 유기농을 전수한 인물이 바로 이해극 회장이라는군요.
북한의 주체농법이 유기농입니다. 그러니까 그것이 남북한이 공유하고 또 공동 목표를 지향하기 때문에 한결 편하게 그 북한 동포들과 유기농 농업을 시작하게 된 거죠.
고집스럽게 유기농을 실천해오며 산 세월. 오늘은 그 세월을 기념하는 날이기도 합니다.
농사 한번 잘 지가지고 증산왕 됐다. 과학은 재현성이 있어야 됩니다.
농업과 관련된 많은 인물들이 축하 인사를 전하는 자리. 잡초 공적비 제막식 행사라고 하네요.
인류가 물과 물고기의 관계와 같은 이런 잡초와 공존 공영해야 된다는 그런 생각으로 그리고 이것을 모든 사람과 공유하기 위해서 이런 행사를 갖게 되었습니다.
그동안 물심양면으로 유기농에 대한 이해극 회장의 열정을 응원해준 사람들이 함께 모였는데요. 이색 행사장에서 듣는 선율, 그리고 축시까지. 행사장의 분위기가 한껏 무르익어갑니다.
서로를 죽인다.
생각보다는 이렇게 많은 분들이 올 줄은 몰랐습니다. 저도 상당히 회장님을 존경하고 좋아하면서 그렇게 해서 왔는데 많은 분들 참석해 주시고 저도 그 한 부분으로서 상당히 감동적이고.
이렇게 뭐 개인의 어떤 노력이나 이런 것들을 뛰어넘어서 이 유기농업이 추구하는 방식이 상생하는 건데 그 상생의 농법을 산 현장을 보는 것 같아서 너무 좋았습니다.
드디어 잡초 공적비가 세상의 모습을 드러냈는데요. 한평생 잡초와 공생해온 이해극 회장의 신념과 잡초에 대한 철학이 담겨있는 아주 특별한 기념비입니다.
뭐 지극히 상식적입니다마는 지구촌의 살갗 같은 이 잡초를 서로 인류와 공존해야 된다는 그런 개념에서 이렇게 문구를 잡았습니다.
농사꾼이 아니기 때문에 뭐라고 이야기는 못 드리지만은 정말 우리가 지금의 우리 농사 짓는 방법이 너무 잘못됐구나. 우리가 다시 한번 생각해볼 기회를 준 기회 같습니다.
행사 덕분에 잠시 떠들썩했던 농장에 고요함이 찾아들고 농사꾼으로 돌아가 또다시 잡초와 마주한 순간 참으로 많은 생각이 스쳐 지나갑니다.
대한민국에서는 가장 최고 높은 농경지인데요. 대한민국에서는 가장 악조건적인 농업 환경이죠.
근데 무가 되게 많이 자란 것 같아요.
자연과 친화적인 농업을 하니까 이런 결과가 나타난 거죠.
황량한 청옥산 600마지기 정상을 30년 가까이 죽을 힘을 다해 옥토로 일군 집념의 농사꾼. 그가 바로 이해극 씨입니다.
예, 이 잡초 속에서도 이렇게 무가 튼실하게 자라지 않았습니까?
누군가는 이것을 기적이라고 말합니다.
하지만 대한민국에서 최고 높은 황무지를 1년에 수억 매출을 올리는 비옥한 땅으로 가꾸기까지 그에겐 잡초를 이용한 농법만이 해법이었습니다.
잡초와 공존하는 그런 농업을 해야 되겠다 이런 생각으로 헛골에는 잡초를 키우고 농한기에는 그 호미를 심어서 한 30년 동안 오늘에 이르렀죠.
충북 제천에서 시작한 농사꾼의 꿈은 청옥산 정상의 농장에서 펼쳐지고 있는데요. 여전히 그의 꿈은 현재 진행형입니다.
그야말로 금수강산, 우리 선조가 우리에게 물려줬던 대로 그런 금수강산을 만들어서 지구촌 모든 인류가 가장 살고 싶어하는 대한민국 만들고 싶습니다.
한평생 농업에 대한 도전을 멈추지 않았다는 대한민국 유기농 농군 1호 이해극 씨. 세계 최고의 경쟁력을 가진 농군으로서 그의 앞으로의 행보가 더욱 기대됩니다.
네, 우리 유기농업의 선구자 이해극 씨를 만나봤습니다.
네.
잡초와 농작물의 공존 공생, 이게 어떻게 보면 이제 발상의 전환이라고도 할 수 있겠는데요. 이런 공존 공생을 통해서 우리 유기농업을 발전시켜 오신 아주 대표적인 분이라고 합니다.
네, 이게 그 농사가 가장 재밌다고 하시면서 누군가는 공부가 쉬웠어야 하는 것처럼 농사가 가장 쉬웠고 재밌다고 하시면서 농사에 대한 자부심과 긍지가 정말 대단하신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그러니까요. 네네. 네, 유기농업 같은 게 잘 알려지지 않았던 1970년대부터 이때부터 흙의 농사에 정답이 있다 이런 신념 아래 계속해서 친환경적인 농법을 계속해서 발전시켜 오신 분이라고 하는데 이런 분 덕분에 우리 농업이 더욱더 발전하는 것이 아닌가 생각이 됩니다.
네, 지금까지 농사를 잘 지을 수 있었던 것도 잡초의 희생 덕분이라고 하시면서 이렇게 잡초 공적비까지 세우시니까 잡초에 대한 애정이 얼마나 큰지 가늠할 수 있었습니다.
네.
모쪼록 유기농업을 통해서 희망 넘치는 농업에게 계속해서 열어가시기 바랍니다. 잘 봤습니다.
네. 아, 그래도 뭐 마이맨션 같은 데서 저기 잡초 때문에 고생하시는 분들을 <laughs> 보면서 또 여러 가지 또 생각하실 수 있어요.
그러네요. 네.
자, 저희는 바로 이어서 아침엔 퀴즈 나가겠습니다.
네. 자, 오늘의 문제가요.
네.
<laughs> 그래도 저절로 나서 나는 여러 가지 풀을 이르는 말.
가꾸지 않아도 저절로 나서 자라는, 네. 지금 저희가, 예.
방금 전까지 얘기를 계속했죠? 1번 기초, 2번 식초, 3번 양초, 4번 잡초 중에서 골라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아까 제가 안 되는 노래로 노래까지 불러드렸습니다. 정답 문자는 샵 0997번으로 받고 있습니다. 샵 0997번. 짧은 문자 50원, 긴 문자 사진 문자 100원이고요.
네.
오늘도 함께 보내주실 주제 문자 있습니다.
오늘의 주제 문자는요.
네.
가을에 먹기 좋은 음식. 정말 손에 꼽을 수 없을 정도로 많은 것 같아요.
아, 가을에 먹기
어떤 것들이 있는지.
저는 근데 사실 이것은 약간의 어불성설도 있다고 생각합니다.
왜요?
이 물 한 잔을 마셔도 맛있었다.
네.
가을에 마셨다. 가을에 맛있는 음식입니다. 천고마비의 <laughs> 계절이라는 게 괜히 있는 게 아니라 뭐든 먹으면 다 맛있던데요 라고 하시는 분들은 뭐든 다 좋습니다.
그렇죠. 네.
가을에 먹어보니 이렇게 맛있고 좋더라 하는 것들.
여러분 뭐 꼭 제철 음식 아니더라도 좋으니까요.
맞아요.
예, 정답 잊지 마시고 함께 보내주세요.
네.